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말씀 들려주시는 시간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그 귀담아 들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단상 위에 섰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전할 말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하나도 가감없이 전할 수 있도록 주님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대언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겸허히 듣사오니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종이 듣겠사옵나이다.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금요기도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오월 초입이 되었습니다. 엊그제가 꽃이 피고 또 아름다운 전경들을 보여줬던 게 정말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았는데 벌써 입하가 지나고 여름에 초입에 이르렀습니다. 오월에도 불구함에도 이번 주는 유난히 더운 날씨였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는 가운데 이렇게 더운 날씨가 찾아오니까 마스크를 쓰고 생활하시기가 정말 불편하고 꽤 힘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렇게 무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강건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잠언 기자가 말한 것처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하신 말씀을 이 무더운 날씨 가운데 우리에게 좋은 소식으로 전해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우리가 목마른 사람에게 갈증을 풀어줄 수 있는 그 복음, 좋은 기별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일 년의 상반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월이나 되어서 이제 어느덧 이천이십일 년의 하반기를 바라보게 되었는데요. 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사방, 상반기 공개 채용의 기간도 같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공기업과 사기업 그리고 아르바이트에 이르기까지 좋은 자리에 들어가려는 노력들이 가득하고 또 좋은 사람을 뽑기 위해서 그것을 구별하는 노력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채용 관계자들은 저마다 자신의 기업에 맞는 인재를 뽑기 위해서 기준을 두고 지원자들을 바라봅니다. 학벌이나 어학 능력, 그리고 각종 자격증이나 다양한 경험 활동들을 하였는지를 기준으로 삼기도 하고, 체력에 필요한 직별의 같은 경우에는 체력 검정을 통해서 그 사람이 이 일에 적합한지를 살펴봅니다. 이 사람이 기업에, 우리 기업의 역량을 잘 갖추고 있는지, 또 우리 기업의 문화에 적합한 사람인지 구별하는 것이 채용 관계자들의 일입니다. 어떤 기업에서는 바른 품성의 사람을 뽑기 위해서 면접장에다가 쪽지를 버려두고는 그 쪽지를 주워서 펴본 사람에게 합격을 통지한다는 그러한 소식도 우리는 종종 들을 수 있습니다.
이를 봤을 때 좋은 사람, 좋은 인재를 뽑기 위해서 드리는 그 수고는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지원자에 대한 서류를 살피고 각종 시험을 치르고 그리고 면접을 하는 것은 이제 기본이 되었습니다. 단체 생활 중에 은연중에 나타나는 개개인의 품성을 살펴보기 위해서 며칠간 합숙 훈련을 하면서 그 사람들을 관찰하기도 하고, 최근에는 인공지능 기술을 동원하여서 그 인공지능으로 분석하여 그 사람에 대하여 객관적이고 또 과학적인 면접을 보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이렇듯 치밀하다라고 할 만큼 이렇게 좋은 사람, 좋은 인재를 뽑고자 하는 노력은 왜 드리는 것일까요? 며칠간 시간을 들여가면서 지원자를 관찰하며 에이아이, 인공지능까지 동원하여서 그렇게 좋은 사람을 뽑으려고 하는 이유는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일꾼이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뉴스를 종종 보게 되면 어떤 한 기업의 이사나 또 어떤 한 가게의 점원이 큰 잘못을 저질러서 기업의 큰 이미지, 이미지 손실을 입힌다든지 내놓았던 물품을 전량 회수해야 하는 그러한 웃지 못할 상황까지 이르는 것을 우리가 종종 바라봅니다. 그만큼 우리가 사람을 뽑고 또 사람을 세운다는 것은 중요하고 그 기업의 운명을 좌우할 만큼 큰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삶으로 경험을 합니다. 사람의 일을 위해서도 이렇게 치밀하게 공을 들여서 사람을 뽑는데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은 누가 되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을 찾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제목, 그 제목을 찾으시는 예수님. 예수님은 과연 어떤 사람을 부르실까요? 함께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듯이 온라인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함께 읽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워졌으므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전파하시는 예수님의 그 복음 사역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예수님은 갈릴리 해변으로 발걸음을 옮기십니다. 그 갈릴리 해변을 지나가시다가 두 사람을 목격을 하게 되시는데 바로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를 향하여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셨다라는 표현은 잠깐 지나가다가 갈릴리 해변을 지나다가 흘낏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주의 깊게 또 관심 있게 보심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어부로 그물을 던져 물고기를 잡는데 열중하고 있었습니다. 물고기를 잡느라 여념이 없는 그들을 지켜보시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십칠 절의 말씀을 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시몬과 안드로에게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이, 이 말씀이 가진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고기를 낚던 시몬과 안드레를 향하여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을 따라오라, 쫓으라 라고 말씀하시며 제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어부로 평생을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을 들은 시몬과 안드레는 이 말을 쉽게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어부는 물고기를 낚는 사람인데 어떻게 사람을 낚는단 말인가 라고 생각하고, 또 이 말을 수도 없이 들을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자주 들었던 말이지만 사람을 낚는 어부다 라는 말을 표현할 때 어떤 사람인가 라고 생각해보면 명확하게 떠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을 낚는 어부는 구약의 선지자들의 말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봄으로 그들이 내 눈 앞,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다른 선지자 아모스 선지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이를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을 그리하리라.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와 아모스 선지자가 얘기하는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이미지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사람을 낚는 어부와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자손들을 살펴보실 때 그들의 죄악이 성행하고 또 그들의 죄악이 매우 큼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들을 빠짐없이 갈고리로 채가고 어부로, 어부, 어부와 같이 물고기를 채가고 숨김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채가는 것처럼 사람을 낚는 어부는 죄악이 많은 사람들을 향한 엄정한 심판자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람을 낚는 어부, 이 사람을 낚는 어부는 구약의 선지자들의 의미와는 많이 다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우리를 사랑하사 자신을 대속물로 많은 생명을 구원하기에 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베푸는 사망에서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어부의 모습을 나타내고 계신 겁니다. 이 복음을 전할 제목으로 어부들, 시몬과 베드로, 그리고 우리가 뒤에서 살펴볼 형제들을, 세베대의 형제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을 부르심에, 네 제자를 부르심에 의아한 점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을 낚는 어부를 부르시는 이 중차대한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는데 왜 어부들을 불러서 이 일을 감당하게 하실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막중한 일에 왜 어부들을 부르셨을까요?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이 네 명의 어부를 제자를 부르시는 기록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공관복음에 모두 기록되어 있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이유에 대해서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분명 어부보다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어부보다 많은 것을 갖추고 있고 또 그 자격이 충분한 사람들이 많고 많을 텐데 어찌해서 예수님은 이들을 부르셨을까요? 사실 예수님께서 네 명의 어부를 왜 제자로 부르셨는가라는 문제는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셨다고 말씀하시는데 부르신 이들이 어떤 이들인지 모르실까요? 모두 다 알고 계시고 그 네 명의 사람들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나를 따라오라고 부르신 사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거룩한 무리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갖추었기에, 또한 우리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성도라고 불린 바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 부름받은 까닭은 나의 공로가 아니라 또 나의 자격이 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그 사실만이 진리인 것을 우리가 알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의롭다함을 받은 성도로서 사명자로 나를 따라오라 부르심을 받은 우리가 생각해보면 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일을 감당할 만한 재목인지를 생각해보면 아쉽게도 저 또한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일을 감당할 능력도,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야 할 그 성품도, 그리고 또 그 자격도 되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시몬 베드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라고 고백하며 예수님을 멀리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죄인이 바로 우리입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은 우리를 보고 나를 보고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우리의 이성과 합리로는 이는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 나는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없는데요. 하나님, 저는 자격이 없는데요. 하지만 주님께서 나를 따라오라 하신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이성과 그 합리를 넘어서 일하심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미련한 것으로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것들로 강한 것들을 꺾으시며 작고 없는 것들로 있는 것들을 폐하고자 하신 것입니다. 흠이 많고 또 능력이 없고 자격이 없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은 원대하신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부르심에 어떻게 행해야 할까요? 나는 자격이 없고 나는 성품이 하나님 이 일을 감당하기에 부족하고 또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면 나아가겠습니다 라는 다짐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팔 절과 이십 절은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하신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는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라고 말하고 있고, 이십 절에서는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 그리고 요한과 야고보는 부르심에 곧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그물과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들에게 있어서 그물과 배는 보잘것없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쉽게 버릴 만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 사회적 편견으로는 아, 이들은 간간히 근근히 입에 풀칠을 하며 어부 생활로 살아가겠다라고 싶지만 이들은 꽤 큰 규모의 어업을 하고 있는 종사자들이었습니다. 공관복음을 살펴보게 되면 최소 두 척 이상의 배를 가지고 있는 선주들이며 그리고 품꾼들을 거느릴 만큼 어업에 있어서 유능한 경영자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곧 그물을 버려두고 배를 버려두고 아버지와 품꾼들을 버려두고 쫓을 만큼 그렇게 행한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는 그 말씀에 하나님의 원대하신 복음, 그 비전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전부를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라간 까닭은 바로 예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지식이 있고 학식을 갖춘 사람들, 교양과 교양을 갖춘 사람들, 그리고 부와 명예를 가진 수도 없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들을 선택하셨기에 그들은 그 부르심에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세상은 이를 보고 미련하다, 어리석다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 그 나의 가진 것, 내가 가진 전부를 버려두고 떠나는 것을 미련하다, 어리석다라고 힐난합니다. 하지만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주저하지 않고 나아간 것은 그 세상이 말하고 있는 어리석다, 미련하다고 얘기하는 그 십자가의 도를 바라보고 나아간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이른 바 같이 세상이 미련하게 여기는, 또 세상이 어리석다 여기는 십자가의 도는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지혜가 되며 또 하나님의 귀하신 뜻이 됨을 그들은 알아차렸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삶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갈릴리 해변에서 물고기를 낚았던, 평생을 그렇게 살았던 그들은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 사용 쓰임받아 사명자로서 그 평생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넓혀가는 귀한 쓰임, 그 사명을 감당하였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것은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나는 자격이 없고 그에 합당하지 못한 것 같고 또한 그에 따른 능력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라도 그럼에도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를 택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우리는 순종하고 따라야 할 것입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에 우리를 제자 삼아 주셨기에 부족하지만 자격이 없는 우리지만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를 선택해 주셨기에 주저없이 따라가며 내가 그 사명 감당하오리다 라고 다짐하고 또 남은 삶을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하고 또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선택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자격도 없고 흠이 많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에는 부족한 것들이 너무나 많음, 많음을 우리가 뼈저리게 느낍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부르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라고 만들어 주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에 내가 부족하고 내가 아무런 공로 없지만 말씀 의지하여 나가길 원합니다. 세상은 이를 어리석다 여기고 또 이를 미련하다고 여기지만 그 십자가의 도가 나의 삶 가운데 능력이 되고 지혜가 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의지함이 결코 의, 어리석은 일이 아니라 가장 지혜로운 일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식의 근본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하여서 날마다 넘어집니다. 하나님의 제자로 부름받았지만 우리가 날마다 쓰러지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때마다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놀라우시게 역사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